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예기초영문법 육십이 번입니다. 에, 프린트를 분사를 세 개를 동시에 쭉 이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육십이 번이라고 하는 위에 표준말이 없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연속해서 하기 때문에 육십이 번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번에, 지난 지난번에 했던 탐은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때 탐의 모습, 거지의 모습으로, 달라진 모습으로, 노래하며 붙잡힌 모습으로 하던 이 네 가지 것을 좀 더 깊이 들어가는 그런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봅시다. 아빠가 티비를 보고 계셨는데요. 거기서 끝나도 되죠. 아빠는 티비를 보고 계셨는데 그때 아빠의 모습, 요리하시면서 서라운드가 둘러싸다니까 애들한테 둘러 거꾸로 쌓인 채로 티비를 보셨다. 그 다음에 아무 말이 없으신 채로 티비를 보셨다. 그러니까 주어의 모습이 어떤 니은이건 상관없이 들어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빠는 티비를 보고 계셨다. 그때 주어의 모습, 요리하시면서 애들한테 둘러싸인 채로 아무 말이 없으신 채로. 근데 만약 이때 요쪽 동작이 다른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이게 엄마 동작. 엄마 요리하시고 있는데 그냥 아빠는 티비 보시고, 엄마는 애들한테 둘러싸여서 막 힘들어 죽겠는데 혼자 티비 보시고, 엄마는 아무 말이 없으신데 이제 아래쪽 같은데 혼자만 막 떠벌리고 있다. 큰 소리로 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이면 그냥 주어만 달랑 거기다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동작이면 그냥 니은자가 나오는 거고, 아빠가 이런 동작을 하시는데 그때 다른 사람의 동작이면은 다른 사람만 달랑 넣어버리면 됩니다. 한 번 더 봅시다. 이건 아빠 동작. 아빠는 요리하시면서 티비 보신다. 아빠는 애들한테 둘러싸인 채로 티비 보신다. 아빠는 말이 없으신 채로 티비 보신다. 여기는 아빠가 짓거리 되시는 거죠. 큰 소리로 말씀을 하신다. 그때 엄마 요리하시는 채로, 우리말 같으면 엄마 요리하시는 채로 놔두고, 그럼 놔두고가 영어가 또 뭐냐? 그런 거 아니고 그냥, 그냥 다른 사람만 넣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저는 놔두고를 잘 붙입니다. 엄마 요리하신 채로 놔두고 아빠는 큰 소리로 얘기하신다. 엄마 애들한테 둘러싸인 그 힘든 상황을 놔두고 혼자만 막 티비까지 큰 소리로 말씀하신다. 엄마는 말없이 가만히 있기만 하시는데 그런 상황에서 아빠는 큰 소리로 말씀하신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 이때 어, 자기 동작일 때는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동작일 때는 이 앞에 with라는 단어를 붙여도 좋고 빼도 좋습니다.
이 with를 붙이면 영어를 원, 어, 자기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 머릿속에는 그 그림이 그려진대요. 아, 그림 한 장의 사진이 아빠 막 큰 소리로 얘기하고 옆에 더불어 같이 더불어 이런 모습이 옆에 끼어 나오는, 그래서 이런 것을 그림 같은 표현, 어, 좀 어려운 말로 묘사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with가 들어가는 것을 with, 그 다음에 행위자 ing나 피피나 형용사. 그러면 이러한 모습을 그런 채로 그냥 놔두고 그냥 어, 아빠는 큰 소리로 얘기를 하신다. 그러면 이건 원래는 어떻게 돼 있어야 할 문장일까요? 동시 상황이니까 막 and면 되겠죠. 아빠는 TV 보고 계셨다. 그런데 아빠는 하고 말하자면 아까 because he was 그러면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비동사까지 없애버리는 것처럼 원래는 아빠는 티비를 보고 계셨다. 그리고 그러면서 그는 또한 요리도 하고 계셨다. 그리고 그는 둘러싸였다. 그리고 그는 말이 없었다. 그럴 때 because 주어 비동사만이 아니라 and 주어 비동사도 생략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걸 넣으면 굉장히 구차한 문장이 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것을. 그러나 왜 이렇게 나왔느냐를 따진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아빠는 큰 소리로 얘기하고 계셨다. 그리고 엄마는, 이거 다 이제 비동사가 있어야겠죠. was cooking, surrounded. 그 다음에 형용사. 그러니까 아빠는 큰 소리로 얘기하고 계셨다. 그리고 엄마는 요리하고 계셨고, 엄마는 애들한테 둘러싸여 계셨고, 엄마는 말이 없으셨고. 물론 and 대신에 while 써도 되겠죠. 이런 동안에. 엄마는 요리하고 있는 동안에 아빠는, 엄마는 애들한테 둘러싸인 동안에 아빠는, 엄마는 말 없는 동안에 아빠만 혼자 막 지껄이대고 큰 소리로. 그러니까 뭐 and나 while로 돼서 이렇게 될 수도 있었겠죠. 따라서 만약에 접속사를 없앤다고 하면은 was가 나타나면 안 됩니다. 나타나면 완벽한 문장 두 개가 되기 때문에 그건 다시 접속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비동사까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모습이 with mom cooking이나 with 빠진 mom cooking 이런 식이 된 겁니다. 음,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를 한번 음, 다시 한번 곰곰이 예, 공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어, 영어와 우리말의 어떤 그 사고 습관. 자, 한번 봅시다. 뭐 다리를 꼰 채로, 팔짱을 낀 채로, 뭐 눈에 붕대 감은 채로 이런 식으로 할 때 우리 같으면은 그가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He sat on the sofa. 그런데 소파에 앉아 있는데 다리를 꼰 채로 오면 꼬다가 뭔가를 자꾸 떠올리라고 할 거예요. 꼬는 건 이렇게 크로스 시키는 겁니다. 크로스. 십자가 모습 크로스 시키는 건데 왜 우리가 적십자를 Red Cross 그러잖아요. 빨간 것이 이렇게 크로스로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걸 crossing이라고 하는 그 남자의 동작으로 먼저 쓰면은 꼬고 있으면서 그냥 자꾸 꼬고, 지금도 꼬고 있네. 어? 꼬고 있네. 이건 꼬고 있는 게 아니라 한번 꼬면 이미 꼬아져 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어, 다리를 꼰 채로 그러면 다리가 이미 꼬여진 채로지 지금 다리를 꼬고 있으면서 앉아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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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졌네. 다리가 빠졌네 하고 또 꼬고 막 자꾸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습관은 다리가 이미 딱 꼬여진 채로로 쓰기 때문에 그는 소파에 앉아 있었다. 다리가 크로스가 이미 되어진 채로 이렇게 됩니다. 물론 with는 넣어도 좋고 빼도 좋고 요렇게만 해도 되고 with를 넣어놓으면 그림 같은 표현, 묘사적인 표현이 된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하는 것은 거의 숙어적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그냥 툭툭 튀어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그 남자 입장에서 다리 꼰 채로 그러면 아, leg가 크로스 되어진 채로 with his legs crossed, with his legs crossed, with his legs crossed. 다리를 꼬고 있고 다리는 꼬여 있고 근데 이미 다리가 꼬여진 채로 자꾸 꼬고 있으면서 앉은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팔짱은 낄 채로. Fold라는 것은 왜 우리가 뭐 서류 같은 거 넣을 때 폴더 그러죠. 폴더, 폴더 접어서 그 속에다 뭘 넣는 거 폴더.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폴더 그러면 뭔가 넣을 수 있는 서류함이잖아요. 폴더. Fold가 접답니다. 팔은 이렇게 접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역시 자꾸 접으면서 앉는 게 아니라 벌써 팔이 딱 접혀진 채로 소파에 앉아 있는 거니까 그는 소파에 앉아 있었다. 팔이 이미 folded, 딱 접혀진 채로 with his arms folded. 아까 치와 with his legs crossed, 다리가 크로스 되어진 채로, 다리 꼰 채로. 그러니까 우리말하고 영어하고 조금 순서를, 그러니까 영어는 그 신체 일부가 주어가 돼버리는 상황이 돼버렸네요. 다리가 꼬아진 채로, 팔이 접혀진 채로, 팔짱 낀 채로, 다리 꼰 채로. With his arms folded, with his arms folded. 그 다음에 두 눈을 붕대 감은 채로, 어, band는 그냥 밴드 붙이는 거지만 bandage 그러면 이게 붕대입니다. 그리고 붕대도 되고 동사로는 붕대 감다입니다. 그러니까 붕대를 막 감으면서 앉아있나요? 그게 아니라 벌써 어, 딱 보니까 붕대 감겨진 채로 그래야 될 테니까 두 눈이면 이제 복수가 될 거고 한 눈만 그랬으면 S 빠지면 되겠죠. 두 눈이 bandage, 이게 동사니까 붕대 감겨진 채로. He sat on the sofa with his eyes bandaged. 두 눈이 붕대 감답니다. 이게 붕대 감겨진 채로.
자꾸만 다리 꼰 채로 with his legs crossed, 팔짱 낀 채로 with his arms folded, 두 눈에 붕대 감은 채로 with his eyes bandaged. 그는 소파에 잠들어 있었다. He was asleep on the sofa. 입 벌린 채로 with his mouth. 어, 이때도 어, 이런 것들은 다 일부러 다리를 꼰 거죠. 아, 뭐, 저, 저, 크로스 한 거죠. 다리를 꼬았죠. 그러니까 팔을 일부러 접었죠. 그리고 일부러 붕대를 감았죠. 그러니까 다리는 꼬아져 있고 팔은 팔짱이 끼어져 있고 눈은 붕대 감겨진 겁니다. 근데 소파에서 잠을 잘 때 일부러 내가 아니 단 사람 보기에 바보같이 만들랜다. 입을 내가 일부러 벌리고 잡니까? 그냥 어쩌다 보니까 입이 벌려져 있는 모습이죠. 이건 그냥 그래서 open의 형용사를 씁니다. Opened 그러면 일부러 벌려놓고, 즉 입이 일부러 벌려놓아진 채로, 어, 그건 조금 자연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형용사 open을 씁니다. 어, 입이 벌려져 있네. 벌어져 있는 이란 open, 오픈되어 있는. 그래서 with his mouth open. 이건 ed 안 붙이는 이유입니다. ed를 붙이면 일부러 나 바보같이 보일래 해서 입이 벌려진 채로, 자기가 입을 벌려서 입이 벌려진 채로 그런 기분이 들기 때문에 그냥 어, 자기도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사이에 입이 벌려진 채로 벌어져 있네 하는 형용사 벌어져 있는 open을 씁니다. With his mouth open, with his mouth open. 어, 그 다음에 애들이 장난칠 때, 장난칠 때 예를 들어서 두 소년이 있는데 한 애가 야, 야 바깥에 이쁜 애가 너 찾아왔다. 너 만나고 싶대. 나가봐. 그러니까 어? 하고 나가려고 할 때 이제 장난친 애가 요런 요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꼬는 어, 손가락을 이렇게 꼬면서 킥킥킥거리는 그런 모습이 드라마 같은 데 잘 나와요. 미국 드라마 같은 데는. 그건 뭐냐면 이건 십자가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기원을 하는 거예요. 축원을 하는 거. 십자가를 카톨릭에서 이렇게 그리면은 어, 기도를 하고 기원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원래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는 said goodbye to me. 나에게 작별을 했, 작별을 했다. 손가락이 이렇게 크로스 되어진 채로. 이 말은 행운을 빌며라는 소리입니다. 행운을 빌며. 손가락이 크로스 되어진 채로. 그러면 손가락이 크로스 되어진 채로. 어, with his fingers crossed. 그런데 아까처럼 이제 그렇게 장난을 칠 때도 자, 행운을 빈다 하는 소리 할 수 있겠죠. 나가봐라 없을 테지만 행운을 빈다. 혹시 내가 장난쳤는데 정말로 이쁜 애가 와서 너를 찾아주는 행운을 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행운을 빌며라는 의미, 그런 모습을 그러니까 모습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영어에 있는 표현 중에 하나가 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장미를 입에 문 채로라든가 머리에 사과를 얹은 채로 손에 지팡이를 든 채로 책 한 권을 든 채로 등등 이런 표현을 할 때 그 사람들은 어, 책 한 권을 들다, 책 한 권을 들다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 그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그 남자가 바깥으로 나갔는데 그때 그런데 그때 책 한 권은 손 안에 있었다. 그냥 모두가 있었다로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그러니까 그 남자가 바깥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그때 책 한 권은 손 안에 있었다. 그렇게 되면 아까처럼 and가 필요 없고 비동사가 필요 없게 되겠죠. and가 없으면 비동사 있으면은 큰일 나죠. 두 개의 문장이 접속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것 빠지고 이것 빠지면은 결국은 책 한 권은 손 안에 있는 채로. 그래서 책을 을자로 하지 않고 얘가 주어처럼 책 한 권이 손에 있는 채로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남자는 바깥으로 나갔다. 책 한 권이 손에 있는 채로. 영어로는 책을 손에 든 채로라고 우리가 번역을 해줘야 될 것 같지만, 그래서 결국은 그리고 얘는 어디에 있었다 해서 and 떨어지고 비동사 떨어진 요런 타입. A book in his hand. A book in his hand. 요런 식으로 쓰기를 좋아합니다. 이때 뭐 with는 그림 같은 표현으로 넣어도 좋고 빼도 좋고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아 근데 이때 조심할 일은요. 이게 a라든가 his라든가 이런 건 상황에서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전치사를 사이에 주고 그냥 앞에 명사 뒤에 명사만 붙여주는 요런 타입을 제일 즐겼습니다. 실제로는. 그러니까 세 단어로 쓰면은 전치사를 중심으로 얘가 얘 속에 있는 채로니까 지금. 그러니까 명사, 전치사, 명사 요런 타입을 쓰는 게 제일 즐기는 표현입니다. 손에 책 있는 채로 외출했다. 세 단어. 다섯 단어라면은 책 한 권이 그의 손 안에 해가지고 이걸 붙이는 타입. 여섯 단어라면 주어가 서로 다르니까 with까지 붙이는 타입. 어, 나중에 말이지만 손에 손잡고도 손 하나가 손 하나에 있는 채로, 그래서 hand in hand도 바로 이런 속에서 나타난 표현입니다. Hand in hand, 손에 손을 맞잡고 손이 손 속에 있는 채로, 그런 말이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남자가 밖으로 나갔어요. 근데 책 한 권이 손에 있는 채로예요. 그러면 그냥 손 안에 책 그런 채로 book in hand. 그 다음에 어, 거기다 관사를 붙인다면 a book in his hand. 더 길게 한다면 채로라는 with를 앞에다 붙이는 묘사적 표현, 그림 같은 표현을 이렇게 쓰는 세 가지 방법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어, 코미디언이 나타났어요. 무대 위에. 장미를 입에 문 채로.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 하는 건 장미. 있다. 아, 장미가 입 안에 있는 거죠. Rose in mouth 이러면 제일 좋은 영어입니다. 두 단어를 더 늘리면 장미 한 송이가 그의 입 안에 있죠.
장미 한 송이가 그의 입안에 있고 마지막으로는 with까지 붙인 세 단어, 다섯 단어, 여섯 단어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파이프를 입에 문 채로, 뭐 간단하게는 pipe in mouth가 되겠죠. 이제 pipe in mouth, 입속에 파이프, 그런 채로 먼 하늘을 쳐다봤다. Sky를 쳐다봤다. 거기다 이제 파이프 하나가 그의 입안에 있는 채로, 거기다 이제 with까지 붙여도 좋고 빼도 좋고. 윌리엄 텔의 얘기 잘 알죠? 어, 모자를 걸어놓고 어, 인사하라 그랬는데 자기가 미워하던 사람이 인사를 안 하니까 옳시구나 하고 잡아다가 어, 너 활성시 좋다 했는데 네 아들을 머리 위에다 사과 올려놓고 한번 쏴봐라 하던, 못 맞추면 너는 죽는다, 뭐 그런 스위스의 영웅 이야기, 윌리엄 텔의 이야기죠. 스위스의 독립을 촉발시켰던 윌리엄 텔의 아들은 광장에 서 있었다. 윌리엄 Tell's son은 was standing on the square. Square. 어, 정사각형을 square라고 그러죠. 근데 광장도 됩니다. 광장에 서 있었다. 사과를 머리 위에 얹은 채로 가장 간단하면 어떨까요? 사과. 머리 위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장 간단하게. 그리고 이제 사과 하나가 그의 머리 위에. 여러분 다섯 단어 가지고 마지막에 with an apple on his head. With an apple on his head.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어, 그 노인은 지팡이 하나 짚은 채로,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 뭐라고 할까요? 지팡이 하나 짚은 채로. 그러면 stick in hand 그렇게 되겠네요. Stick. Stick이 지팡이니까 stick in hand. 그러면 손에 지팡이 하나 짚은 채로 뭐 이런 식이 될 겁니다. Stick in hand. Stick in hand. 어, 이제는 아주 간단하게만 표현해 봅시다. 얼굴과 얼굴을 서로 맞댄, 아, 향한 채로 대화하고 있었다. 연인들은 대화하고 있었다. 그러면 한쪽 사람 얼굴이 다른 쪽 사람 얼굴 쪽을 향하여, 학교를 향하여 가면 to인 것처럼 face to face. 그러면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며 그렇게 되겠죠. 길게 우리말로 표현하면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며 face가 face를 향한 채로. 그러다가 이제 마음에 맞으니까 손에 손을 맞잡고 걸어가요. 연인들은 걸어가고 있, 있었다. 아까 말한 대로 hand in hand 이런 식이 되겠죠. 이런 거 이제 뭐 다섯 단어, 여섯 단어 길게 쓰는 것은 아예 뭐 습관상 아예 써버리지도 않죠. 이렇게 간단하게. 이때 팔짱을 꼈다면 어떻게 할까요? 팔짱을 꼈다면은 arm in arm. 팔이 팔 속에 있는 거죠, 지금. 어, 그 다음 단계로는 팔짱을 끼고 arm in arm. 그 다음에 나란히 나란히 그러면 우리가 옆쪽을, 우리가 어깨도 이거 이제 사람이 전면이 아니라 옆쪽이니까 이게 사이드죠. 내 사이드가 한 남자 사이드가 옆, 여자 사이드에 바짝 붙어 있어요. Side by side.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숙어처럼 우리가 그냥 막 외워버리는 거죠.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face to face, 손에 손잡고 hand in hand.
팔짱을 끼고 arm in arm. 아, 팔짱을 꼈다는 게 두 가지 표현이 있네요. 자기가 자기 두 손으로 하면 뭐 with his arms folded, 그리고 두 사람이라면 arm in arm, 한 사람 팔이 다른 사람 팔 속에 arm in arm. 그 다음에 나란히 나란히 그럴 때 side by side, 뭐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준동사가 끝났으니까 정식 동사건 준동사건 다 동사적 성격이 있을 때 어디에 있는 동사적 성격을 가진 단어가 있건 나타나는 현상 미리 살짝 얘기하겠습니다. 어디에 동작이 나타나건 그 동작을 행한 사람은 반드시 있다. 즉 의미상의 주어다라고 말을 해봅시다. 모든 동작은 그 동작을 행한 사람이 어딘가 있을 것이니까 찾아내야 된다. 의미상의 주어. 그리고 그 동작은 할 수도 있고 당할 수도 있다. 도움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면 도왔는지 도움받았는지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동작은 반드시 때가 있다. 그래서 모든 정동사건 준동사건 의미상의 주어와 그 다음에 능동과 수동, 했느냐 당했느냐와 그리고 언제 했는가 그 때, 이 세 가지에 관한 것을 한 시간에 남아 안 될 겁니다. 다음 시간부터 그쪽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